이제 바이크는 이제 기본, 옵션 기본입니다. 이거는 기본 필수 과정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이유도 이제 이것 때문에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이거는 계속해서 이제 꾸준히 나갈 계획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동결이라는 뭐 연봉 동결도 아니고 동결 그대로 간다. 뭐 신차 구입, 이벤트, 뭐 장비 리뷰, 바리, 바리, 바리 뭐 이런 걸 할 때 주로 찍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새로운 걸 요즘 제가 이제 새로운 걸 제가 요즘 시작하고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주식 비트코인을 할 계획입니다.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단타를 이제 좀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공부를 점점 이제 슬슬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주로 단타, 스윙, scalping 이 정도로 경제학 관련 뭐 전공을 갖는 것도 아니고 어디 뭐 공부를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도 이제 처음 시작하는 거라서 제가 이제 누구한테 뭘 가르친다 막 이런 것보다는 사실 뭐 주식 단타 스핀 뭐 일기죠, 일기. 일기 거래 매매, 거래 매매 일기, 아니면 이제 뭐 경제 공부를 하면서 이제 정리를 한 거를 뭐 올린다거나 막 그런 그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근데 제가 근데 시드를 그렇게 많이 갖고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래서 쥐꼬리만한 이제 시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뭐 큰 돈을 벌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 사실 뭐 게임하듯이 할 생각입니다. 얼마 전에 이제 한 달 전부터 그때 시작을 한 계기가 이제 하이닉스가 최근에 이제 많이 핫하잖아요. 그래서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재빨리 들어가면서 이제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엄청 뜨기 전에 제가 하이닉스를 넣었기 때문에 그때 조금 수익이 났었고, 뭐 수익이 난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애들 용돈 버는 정도로 이렇게 수익을 났었는데, 이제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단타를 그때 하면서 배웠습니다. 그래서 나름 뭐 재밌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흥미도 있었고, 그리고 지금 거의 이제 한 두 달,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이제 지금까지 아직 그래도 저는 이제 손해가 나지 않아서 손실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, 이걸 좀 더 배우고 싶다, 더 잘하고 싶다, 약간 이런 욕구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필요한 게 이제 경제 공부가 좀 더 필요하겠다, 약간 이런 생각도 들어서 유튜브 컨텐츠로 하면 좋지 않을까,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제가 이거를 여러분께 뭐 리딩방을 한다거나 뭐 종목 추천을 한다거나 아니면 뭐 레퍼럴을 한다거나 막 이런 거는 안 할 겁니다. 그런 거는 저한테 맞지 않고, 그래서 이제 게임 하듯이 이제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사실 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그러니까 주가 될 것 같고, 뭐 나머지는 그냥 그림, 뭐 만화? 원래는 이제 애니메이션도 해볼까? 약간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, 그러니까 유튜브로 보는 만화? 그러니까 그거를 생각했었어요. 근데 막상 해보니까 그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이제 이게 맛이 좀 안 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유튜브 만화 같은 거는 사실 유튜브로 하는 것보다는 이제 블로그로 해서 만화를 그리는 게 더 낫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, 사실 유튜브에서는 사실 1번과 2번을 주로 할 생각이고, 3번은 잘 이제 할 생각이 없는데, 뭐 해봤자 뭐 썸네일 그린다거나 아니면 영상에서 이제 일러스트 그린다거나 할 정도로만 이제 쓸 생각이고, 이게 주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근데 다만 이제 제가 유튜브도 하면서 이제 블로그도 하기 때문에 이제 블로그에서는 주로 글 쓰는 거하고 이제 만화 위주로 할 거고, 유튜브는 이제 1번하고 2번을 위주로 할 생각으로 지금 계획을 갖고 있어요. 뭐 만화 그리는 거, 뭐 그림 그리는 거, 그림 연습하는 거, 약간 이런 것도 26년에는, 내년에는 좀 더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, 나 스스로에 대한 다짐, 약간 마음을 다잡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단순히 뭐 내년 계획, 뭐 오늘 새해에 어떤 걸 할 거다, 약간 이거를 그냥 머릿속에 담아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뭔가 만들어서 올려놓으면 더 하지 않을까? 나를 더 몰아붙이고 채찍질을 하게 되는 그런 기폭제가 되지 않을까? 뭐 크리스마스 전후, 크리스마스입니다. 그래서 아마 이 영상이 크리스마스 전후에서 이제 올라갈 계획인데, 앞으로도 계속해서 매년 이제 뭔가를 만들어서 약간 올릴 계획이니 한 심심하시면 자주 와주세요. 부탁드리고요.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요. 뭐 내년에도 이제 화이팅입니다. 안녕.